자, 2번 볼게요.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Dear valued guest, 뭐 소중한 뭐 손님 여러분께 뭐 이런 뜻이죠. Thank you for choosing White Castle Hotel for your stay. 자, 감사합니다. 왜 감사해요? Choosing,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hite Castle Hotel을 for your stay in the beautiful city of Middle Mountain. Middle Mountain. 아무튼 요 동네에 그 아름다운 도시 안에서의 당신의 stay, stay가 하룻밤 머무르는 걸 이제 stay라고 합니다. 그 stay를 위해서 White Castle 호텔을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Our commitment to, commitment to 뭐뭐에 대한 헌신, 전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to는 전치사 to입니다. Service and guest satisfaction, 그 서비스와 고객 만족에 대한 우리의 헌신, 우리의 헌신은 is our main concern, 우리의 주된 관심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as part of인가요? 뭐뭐의 일환으로, 그쵸? As part of, 여기 있는 part of까지 합쳐가지고 뭐뭐의 일환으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의 일환으로. 자, 뭐의 일환으로요? Our continued, 우리의 지속적인 commitment, 헌신이죠. 자, 어떤 헌신이요? To, 여기서의 to는 이거 이 to가 아니에요. 이거는 to 부정사 to예요. To enhance our property and service. 요렇게 해서 요렇게 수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자산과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한 그러한 지속적인 헌신, 지속적인 헌신의 as a part of 일환으로 we are 우리는 currently 현재, 우리는 현재 in the process of 뭐뭐의 과정에 있습니다. In the process of 뭐뭐의 과정이다. Renovating the interior walls of rooms, 그 방의 인테리어 벽, 그것의 보수 공사, renovate 보수 공사의 과정에 있습니다. On one of our guest floors, 우리의 객실층 중 객실층들 중에 한 가지의 한 층에 우리가 지금 보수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As a result, as a result는 이제 결과적으로죠. 여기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re is 있습니다. Some construction noise. 자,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단데 여러분 there is there are는 항상 뒤에 나오는 말이 주어인 거 아시죠? 얼마의 construction noise 공사 소음이 있습니다. During the day 낮 동안에요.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우리는 do our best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컴마 찍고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쓸 겁니다. To limit 여기서 limit는 제한시키다. 그러니까 뭘 제한시키겠다는 얘기예요? 낮 동안에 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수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 소음을 to limit 제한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our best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the floor under renovation. 자, 그 보수가 진행 중인 바로 그 층이죠. 보수가 진행 중인 층은 is blocked off, 막혀져 있습니다. block off가 막단데 수동이니까 막혀지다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For your safety, 당신의 안전을 위해서 막혀 있습니다. We apologize for. 자, 우리가 사과드립니다. 동사 병렬 구조 쓸 겁니다. 자, 저희가 사과드립니다. Any disruption, 어떠한 방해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과를 드립니다. 자, 근데 어떤 방해요? This, 이것이, 즉 이 보수공사가 may cause, 일으킬 수 있는 to your stay, 당신이 머무르는 것에 대해서 일으킬지도 모르는 그 어떠한 방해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과를 드립니다. 제가 지금 여기 파란색으로 묶어놨죠. 원래 이 this 앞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빠진 겁니다. 원래 그게 들어가 있던 건데 그래서 cause 뒤에서 목적어 빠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and ask for. 자, 이 위에 apologize for가 1번이고 여기 있는 ask for가 2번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동사 병렬 구조라고. Ask for, 부탁드립니다. Your kind understanding, 당신의 kind understanding, 아주 친절한 그 이해에 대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White Castle Hotel, 이 호텔은요, continually, 계속해서 strive to 하고 있습니다. strive to, 노력하다, 애쓰다. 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Provide, 제공하려고 guest, 손님들에게 with the most relaxing and comfortable stay, 가장 느긋하고 and comfortable, 편안한 머무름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Provide A with B 아까 전에 설명했었죠. 1번 문제에서. 자, if you have any comments or concern, 만약에 당신이 어떠한 의견이나 concern, 관심이 있으시다면 please contact the front desk at extension number 0 이렇게 돼 있는데 이 extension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세요. 이 extension이 내선 전화. 그러니까 학교에도 보면은 교무실 안에서 그 선생님들끼리 쓰는 단축 번호 있잖아요, 전화기에. 그거를 이제 extension, 내선 전화라고 합니다. 그 안에서만 쓰는 전화요. 자, 아무튼 뭐 문의사항 있으면 0번으로 전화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이 말하고 싶은 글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보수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어. 왜? 공사 소음이 있을 거니까. 하지만 우리가 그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떠한 방해에 대해서는 최소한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방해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과를 할 테니까 네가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 뭐 이런 글입니다. 자, 그럼 답은 1번이죠. 호텔 보수공사로 인한 불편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려고 지금 이 글을 쓴 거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 가지 서비스 말이 안 되고요. 지나친 소음을 내지 않도록 당부하려고, 이거는 반대가 됐죠. 지금 호텔 측이 지금 소음을 내고 있는 겁니다. 4번 호텔의 각종 편의시설, 편의시설에 대한 얘기 아니었었고요. 내부 공사로 인한 호텔 예약 취소, 예약 취소에 대한 얘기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 글을 어설프게 읽어서 내부 공사, 아까 renovation이나 아니면 apologize for 요 두 개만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5번이 정답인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예약 취소에 대한 얘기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Book이나 부킹 아니면 뭐 reservation 이런 말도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취소니까 cancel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될 수가 없고 답은 1번이죠. 불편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려고. 답은 1번입니다.